와, 생선이 완전히 많이 나왔네.
아, 여기는 마른 것만 팔고 생, 생 것은 저 짝에다 저기.
아, 어. 근데 오일장이면 원래 이렇게 좀 사람이 많아야 되는데 오늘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예. 요거 여수갈치예요?
예, 국산입니다. 여수 거요.
까맣고 예, 벗겨지고 그 비닐이 벗겨지면 갈치가 맛있는 거야.
뭐가 벗겨져? 비닐이 벗겨져야 된다고? 아, 그래?
오징어는 요 등이 빨그러고 그런 것이 싱싱한 거야.
음.
빨그런 것이. 이제 장에 오면은 이제 애기들 먹일 거 이제 그런 거 다 이제 집에서 그 메뉴를 짜가지고 와가지고 예, 다니면서 사고 그러면 참 재밌어요. 이거.
시골에서 직접 키워가지고 오신 거죠?
예, 예.
아.
요즘은 봄동이 달고 맛있고, 예.
아, 이거, 이거 겉절이해서 먹으면 맛있겠다. 엄마가 요리를 굉장히 잘하세요. 예, 저도 그래서 오늘만큼은 엄마한테 그 특별한 비법이나 이런 걸 전수를 받아서, 예, 야무지게 배워서 맛있게 요리를 해서 가족들한테 먹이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예.
솥뚜껑에다가 전지 좀 묻고 그랬어 옛날에는.
그러니까, 아, 그랬구나. 나는 근데 후라이팬만, 후라이팬만 기억이 나네.
후라이팬이 어디가 있어?
근데 엄마 그렇게 큰 솥으로 해가지고 먹으면 더 맛있을까?
어, 맛있지. 어,
음, 그렇구나.
맛있어. 그 갈치를 다듬을 때 이렇게 다듬는 거야, 이렇게. 그러고 토막을 내, 이렇게 이쁘게.
난 갈치조림 하면 엄마, 나 어렸을 때 우리 그 시골에 보면은 모내기 같은 거 하잖아, 엄마.
응,
그러면은 못밥이라 하지. 못밥 할 때 항상 갈치조림이 나왔던 것 같아.
응, 못 봐.
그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학교 갔다 오면 가방 던져놓고 바로 논으로 뛰어가서 그거 얻어먹으려고 그러면서 뛰어가면서 넘어지고 이런 기억도 있는 것 같고.
응, 응. 얻어 먹으려고. 응, 응, 그렇게 좋아했어, 갈치조림을.
음, 그러니까.
그래 한번 시작해갖고 한번 해보게. 한번 이제 무 따듬어 봐봐.
음, 내가 또 이런 것도 잘하지? 무 보니까 생각나는 게 있는데 갈치는 한 세 토막 되는데 무는 진짜 어?
그때는 뭐 없는 세상이 돼갖고.
<laughs> 그래서 갈치가 몇 토막 돼도 않는데 그걸 오빠들이랑 서로 니꺼 내꺼 아주 감춰놓고 밥속에 숨겨놓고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근데 그때 또 엄마나 아빠나 또 우리들 먹으라고 해.
음,
몸통은 또 우리 주고 머리는 엄마가 먹고 그랬던 기억이 참 새록새록 나네.
음.
그치?
네가 아빠는 니, 니들 먹으라고 안 먹고.
그래서 그게 내리사랑인 것 같고, 나도 애들 밥에 먹일 때 애들 먼저 토막 먹이고 머리 발라 먹고 아마 그런 게, 예, 그런 것 같아.
그래. 응. 어. 그래.
나도 애들 키워보고 그러니까 아, 엄마가 어려서 나 어려서 왜 그랬나, 어, 나도 새삼 느끼는 것 같고, 다 부모 마음은 다 똑같은 것 같아.
응. 아. 그래.
그치 엄마?
응.
음.
이래가지고 이렇게 넣어.
바닥에 그냥 먼저
이렇게 이렇게 물을 깔아 가지고
그것도 옆으로.
갈치를 엮어 엮어.
갈치? 근데 이렇게 내장 있는데 괜찮아요? 나는 집에서 다 빼고 했는데, 아,
먹어. 갈치 속 젖도 다만 먹잖아. 이렇게 이렇게요.
아, 음,
이렇게 깔아줘. 갈치를 다 만들어서 이제 이렇게 올려놨으니까 양념장을 만들어야 돼.
음.
엄마는 여기다가 정종을 열 거야.
아, 종종 술을 넣는다고?
어, 음.
왜 술을 넣어?
그러면 요 비린내가 안 나고 감칠맛이 있어.
음, 아, 그렇구나.
어, 그러니까 해야 돼.
또 술 먹고 취하는 거 아니야?
아직 그런 것 없어. 정종을 넣을 거예요.
음, 음, 아, 이 정도로?
이? 정종을. 예, 이 정도로요.
음,
여기다가 매실 효소 두 스푼, 요것도 두 스푼만 넣고, 설탕도 두 스푼만 넣고, 소금 한 스푼, 고춧가루.
이것도 두 스푼. 엄마, 나는 항상 이거 양념할 때, 음, 고추장만 좀, 어, 좀 첨가해가지고 했던 것 같은데 엄마는 또 틀리다.
고추장을 넣으면 안 돼.
아, 고추장을 넣어서 나는 좀 텁텁했나?
국물, 음, 답답하고 짜고.
음, 아, 그렇구나.
음, 음.
음. 아, 들어올까요, 다? 엄마? 기대된다. 얼마나 끓여야 될까, 엄마?
한 십 분, 십오 분이나 끓여야만 이것이 감자도 있고 갈치가 양념도 들어가고 그래야 맛이 날 것 같아.
십오 분이나? 음, 음, 생선에도 양념도 배야 되고 하니까 감자도 잘 안 익고 하니까 십오 분 정도?
어, 음, 음, 음. 이거 만들어 먹을 수 있겠니?
<laughs> 만들어 먹기야 하지만 엄마의 그 손맛이 그대로 날련가 참 그게 의문인데, 그래도 일단 오늘 배웠으니까, 예, 배운 대로 한번 또 집에 가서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이제 예, 그렇게 <laughs> 만들려고 연구를 해봐야지.
<laughs> 예, 예, 자신은, 음, 예, 자신은 있는데, 예, 한번 해봐야죠.
자꾸. 예.
음.
우리 항상 봄이 되면은 새 봄더미 이렇게 일어나거든. 그럴 때 항상 뜯어가지고 쌈도 싸 먹고 겉절이도 해 먹고, 음, 그랬어.
그럼 엄마 뭐부터 시작할까요?
요거 따듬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음, 어, 요렇게요.
음, 음, 음.
칼로 이렇게 다듬어. 이렇게.
어려서는 손으로 좀 찢어가지고 그냥 했던 것 같아.
어, 그래.
그치?
어, 이래가지고 이제 씻어.
음, 자, 네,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었습니다.
다 씻었어? 가져왔으면은 이제 하나 칼로 요 당근을 채로 얇게 썰어봐.
음, 자, 한쪽으로 예쁘게 뺍시다.
음, 이제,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야 되거든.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고춧가루하고 젓국 막 그런 것만 하는데 나는 양념장을 만들어.
음, 음,
매실 효소 두 스푼, 깨 두 스푼, 설탕 한 스푼, 참기름 한 스푼, 고춧가루 두 스푼. 요건 엄마의 비법이 들어있는 거야.
이게 뭐예요?
멸치를 담아가지고 다 바구니에다 칠해갖고 걸린 거야, 이거.
음,
요걸 넣으면 감칠맛이 있고 개운하니 맛있어.
음,
그래, 요건 한 스푼만요, 짱게. 소금은 조금만 넣어야 돼. 그 다음에 이렇게 젖은 거야, 요 양념장을 이렇게. 하나 한번 찍어 먹어봐.
네, 손으로. 음, 음, 엄마, 내가 했을 때는 단맛만 났던 것 같은데 역시 엄마의 그 비법이 들어가서인지 달기도 하지만 약간 짭조름하면서 좀 감칠맛도 나는 것 같고 좀 여러 가지 맛이 좀 나는 것 같아.
음, 음,
음. 진짜 옛날 어려서는 엄마 이거 하나면 따뜻한 밥 한 끼에 이게 좀 밥도둑 같기도 했고
음. 니만 좋아하잖아. 아빠도 엄청 좋아했거든, 이걸.
아빠만 좋아할까?
음,
다 좋아했지 이거. 아주 밑에 남은 양념까지 싹싹 비벼가지고 먹었던 기억도 나고 되게 맛있었던 것 같아.
음.
자, 다 버물러졌으니까 한번 우리가 맛을 한번 봅시다. 아, 어, 어때요?
맛있어.
음, 음, 맛있네.
음,
음, 참기름이 들어가서 고소하고, 음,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오늘 제대로 내가 비법을 알았으니까 이걸 가져다가 내가 또 맛있게 요리를 해서 음, 먹어야 될 것 같아.
음.
빽갱이죽이에요. 그 빽갱이죽이 뭐냐면 고구마 말린 겁니다. 그 말린 거에 팥을 넣어서 물을 넣고 끓이는 거예요. 아플 때 늘 엄마가 어, 너는 빽갱이 좋아하지 하면서 그 고구마 말린 죽을 좀 끓여줬던 게, 안 아파도 어쩔 때는 빽갱이죽이 먹고 싶어서 아픈 척도 많이 했던 그런, 예, 일부러, 예, 깨병이라 할까? 예, 그런 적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엄마 하면 그게 제일 생각난 것 같아요.
이제 해물 파전을 할 건데, 우리 고향에서는 요 싱싱한 요리 오징어 요리 고막 같은 거 맞아 뭐 그것도 회도 많이 해 먹고 파전도 많이 해 먹고 그래서 시바 해물파전을 한번 만들어 볼라 그래.
음, 파전하면 우리가 또 해물이 많이 들어갔거든. 유독 율촌에는 또 해산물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또 부족하면 또 홍합 하나만 들어가도 뭐 바다 냄새가 굉장히 그윽하게 담겨서 맛있었던 것 같은데, 그럼 오징어 한번 썰어볼까?
음, 음, 음. 썰어봐.
그냥 이렇게 칼집 안 넣고 그냥 이렇게 해도 될까?
음. 칼집을 넣으면 오그라져 버려.
아, 그거는 이제 초무침이나 해무침이나 할 때 칼집을 넣었던 것 같고, 엄마가 또 율촌 고향에서 살다가 광양으로 이사 올 거라 생각했어?
음, 음. 안 했지.
안 했지?
딸땀새 애기들이 왔지.
<laughs>
우리 지수 배가지고 팔 개월 만에 네가 아빠가 돌아갔잖아. 그래갖고는 니한테 우리 지수한테 정을 붙여갖고 살다가 이제 네가 요 광양으로 오니까 이제 나도 이제 따라서 왔지.
그럼 그래도 엄마가 옆에 또 이사까지 와주고 우리 애들 또 크는 동안 또 봐주고 또 엄마 덕에 내가 또 일도 할 수 있고 늘 엄마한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음, 말, 말 표현은 못해도 늘
아면 됐어. 알기만 하면 다행이야.
어, 알지 왜 몰라.
응.
알지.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만 살아, 살면 돼.
음, 그러게 재밌게 삽시다.
우리가. 그래. 응, 응.
그렇죠? 음, 자, 홍합이 또 많이 들어가야 향이, 향이 있어서.
음, 파전에는 홍합이 들어가야 돼.
근-,
재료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맛있겠다.
근데 그것도 그거고 엄마 우리가 또 시골에서 부침개 하면 우리만 먹었던 게 아니고 또 그러지 옆집에도 주고 또 냄새 맡고 오기도 하고.
응. 옆집에서 막 많이 와. 음, 부침 냄새 나면 막 다 온다 막 동네 사람들이 다 와서 다 먹고 막
<laughs> 또 엄마는 손이 커가지고 또 작게 하진 않잖아, 그치?
냄새만 막
이게 완전히 큰 음식이었던 것 같아.
그래. 응.
간식이기도 하지만 음, 또 이걸로 또 정도 나누고 했던 것 같아. 음, 벌써
막 입침이 도는 것 같지.
어, 지글지글 와 소리가 아주 맛있는 소리가 들리네. 그치 엄마? 막 이러고 있는데 또 동네 사람들 또 냄새 맡고 오는 거 아닌가? 오, 오, 그림이네.
오,
오, 오징어가 살아있네. 이야, 이거 판매해도 되겠다.
우리 딸이 한 거 맛 좀 보고.
자, 이거 엄마가 한 거지. 어디 봐봐.
음,
괜찮아?
진짜 간도 맞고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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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도 제대로 익었네.
음,
음, 진짜 맛있다. 어려서 그 맛이네, 엄마. 응?
진짜 간도 맞고.
와, 둘이 먹기 아까운데 이거.
음,
음. 내가 또 이렇게 엄마 요리 솜씨도 보여줄 겸 내가 또 가까운 지인들을 불렀어. 이렇게 정성 들여 만든 음식 그분들하고 보며 맛있게 먹자, 엄마.
그래.
음, 오늘 고생했어요.
음, 그래. 음.
어서 오세요.
엄마 좋았어요. 우리 예쁜 엄마.
많이 드세요.
너무 마, 맛있는 거 많은데요, 엄마?
네. 겉절이 봄동.
음, 어, 엄마가 한 거야?
내가 했지. <laughs> 전수를 받아서.
음, 맛있다.
제가 여수 섬에서 태어나서 해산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정말 쫄깃쫄깃하고 엄마 정말 맛있어요.
어, 많이 먹어?
네.
언니 그거 기억나?
뭐.
우리 선암사 가서 둘레길 둘러본다고 했는데 가는 길에 첫걸음에 식당부터 들어가고 파전에 막걸리 먹었던 거 기억나?
음. 응. 아,
음, 맞아, 맞아,
<laughs>
맞지.
맞아.
그래도 파전이 그때는 이렇게 맛있진 않았지. 그냥.
그치?
응, 쓰냄새만 이래갖고 있었는데도.
이거는 완전히 엄마의 그 정성이 들어간 파전인데.
근데 여기는 막 오징어랑 많이 들어있어 더 감칠맛이 나잖아.
맛있긴 하다. 여럿이 먹으니까.
음. 다음에 엄마 제가 맛있는 것도 대접할게요.
그래, 우리 이렇게 이제 앞으로 맛있는 음식하고 하면
예, 감사합니다. 예.
음.
서로 어, 그렇지.
그래서 나눠 먹고.
이게 또 정인데 또 이런 좋은 분위기, 좋은 우정 오래오래 간직하게 늘 행복하게 같이 잘 살았으면 좋겠어.
네, 감사해요.
네.
건강.
진짜 고마워요. 초대해 주셔서 고마워요.
딸아, 오늘 가르쳐준 거 잘 해서 먹겠냐? 네 애기들 잘 해서 먹이고 손주들이랑 건강하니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아라.
엄마랑 이렇게 장시간 같이 요리하고 하니까 너무 행복했어. 지금 이 연세에 굉장히 좀 편하게 좀 이렇게 여행도 다니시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늘 나 때문에 <laughs> 지금 이 시간까지 늘 고생하고 이러고 하는데 내가 열심히 살아서 효도 빨리 할게, 엄마. 알았지? 엄마 우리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자. 엄마 사랑해요.
곤드레 만드레.
곤드레 만드레. <laughs>
배추적은 썩은 속을 가진 사람들만이 참맛을 알 수 있다고 그렇게 썼어요. 주변 사람들과 나누면서 어우러지면서 살아가는.
재밌게 삽시다. 그렇죠?